합니다. 좀 방금 아침 질문 관련된 얘기를 했는데 사업시행자가 신청해서 나오는 수용 재결은 원처분이에요. 수용 재결 자체에 반대하는 자는 수용 재결을 취소로 다투면 돼요. 다만 수용되고 나서 남아있는 잔여지냐 잔여 건물에 대한 수용 청구권은 이건 형성권이야. 그래서 만약에 그 형성권이 발생했다면 물론 법정에서 문제가 되는 건 발생했는지가 문제가 되는 거예요. 왜냐면 그 성립요건 자체가 좀 해석이 여지가 있는 부분들이 있거든. 일의적이지 않아서. 예를 들면 사용이 불능이 됐다. 어느 정도 이르러야 불능인데 이게 좀 헷갈릴 수 있단 말이죠. 어쨌든 발생한 것으로 보면 형성권이니까 행사만으로 수용적 효과는 발생. 그래서 그때는 잔여지 보상 청구로 다퉈야 된다. 이런 판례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자, 오늘 진도 나가는 건 790, 6번, 7번인데 6번부터 다시 한번 봅니다. 이거 케이스라고 했어요. 거부처분 취소 재결은 만약에 시험에 나오면요. 먼저 취소 재결이 소의 대상이 되느냐. 그러면 제일 먼저 써야 될 건 원처분주의 재결주의. 두 번째, 원처분주의니까 재결의 고유한 위법의 의미, 내용상 하자가 포함되느냐. 시험은 무조건 내용상 하자를 내. 왜냐면 재결의 주체 형식 절차가 문제되는 걸 시험에 내겠어요? 원처분을 취소한 게 문제가 있다. 뭐 이런 내용상 하자를 내게 돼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내용상 하자가 포함되느냐, 포함된다. 그러면 재결은 취소의 대상이 된다. 다만 거부처분 취소 재결은 내용상 하자로서 재결이 소의 대상을 될 수 있으나 소의 이익에서 탈락되는 거죠. 소의 이익에서 거부처분 취소 재결은 원처분주의에 따른 후속 조치가 나왔을 때 후속 조치를 다투는 게 보다 실효적이므로 재결 자체를 다툴 소의 이익이 없다. 이렇게 갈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건 796번 얘기입니다. 거기다 케이스라고 적어놓고 이거는 작년에 입법고시에서 물어봤단 말이야. 3문에서. 뭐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우리 변모에서 나왔던 사례하고 헷갈리면 안 된다고 했어요. 변모 사례는 뭐예요? 지금 얘는 거부처분 취소 재결인데 거부처분에 대한 취소 재결이 나오면 일단 재결이 나오면 무조건 원처분주의 재결주의 써요. 원처분주의 재결주의. 시험은 원처분주의만 낼 거 아니에요. 재결주의는 둘밖에 없다고 했죠. 감사법, 노동위원회법. 우리 시험에 나오는 거. 원처분주의고 원처분주의니까 19조 단서에 따라서 재결을 다투려면 고유한 위법의 의미. 이 내용부터 쓰고 들어가야 돼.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크게 나누면 둘로 나눌 수 있어요. 우리 시험에 나온 건 로마자 1번인데 수익적 처분에 대한 인용 재결이에요. 수익적 처분에 대한 취소 재결. 이거는 목차는 원처분주의 재결주의 1번. 1번 재결의 고유한 위법. 이걸로 끝나. 왜? 대상적격으로 끝나요. 왜냐하면 수익적 처분의 상대방은 취소 재결만 취소되면 자신에 대한 수익적 처분이 자동 회복이 돼버리잖아. 그러니까 수익은 너무 당연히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분류를 하세요. 수익적 처분에 대한 인용 재결이 나오면 얘는 대상적격에서만 문제가 돼요. <clears throat> 소송에서는 대상적격에서 재결 자체를 다툴 수 있느냐? 재결주의면 당연한 거고 원처분주의 재결주의 쓰고 재결주의면 19조 단서에 따라서 재결의 고유한 위법이 있을 때만 다툴 수 있으니까 그거 둘만 딱 쓰고, 근데 얘는요 대상적격도 써야 되고 방금 로마자 2번의 내용 다 쓰면 돼. 원처분주의 재결주의, 재결 고유한 위법의 의미. 근데 얘는 협의의 소의 이익까지 쟁점이 된다.
우리 판례는 거부처분 취소 재결은 재결 자체를 다투지 말고 심판법 49조 2항이에요. 조문 정확히 써야 돼. 심판법 49조 2항에 따른 재처분 의무, 기속력의 재처분 의무에 따른 뭐가 나오면 후속 처분이 나오면 그때 얘를 다투라는 거야. 왜냐면 후속 처분이 다시 거부가 나올 수도 있는 거잖아. 그러니까 만약에 여기서 인용 처분이 나와서 그때 불이익이 누군가 발생하면 그때 걔를 다투라는 거야. 그래서 얘는 소원사실, 이미 처분이 소멸했냐, 원상회복 불가능하냐, 사정명령 불이익 해소되느냐, 보다 실효적인 권리구제의 수단이 있느냐, 여기 걸리는 거지. 거부처분 취소 재결보다는 후속 조치를 다투는 게 보다 실효적이다. 그래서 소익이 없다는 판례니까 이게 작년에 물어봤어요. 제가 이거 구분하는 이유가 뭐냐면 입법고시에서 얘를 냈는데 다 이거 썼어, 애들이. 왜냐면 얘는 한 번도 나온 적이 없었거든. 처음 나왔어, 처음. 근데 우리 법무에서도 얘가 로마자 2번 수익적 처분에 대한 취소 재결이 나왔어요. 우리 법무에서. 파이널 강의 들은 사람은 보면 알 텐데 나중에 한번 찾아보세요. 그 자료라도. 인용 재결에 대한 항고소송을 최근에 제가 나눠드렸던 5년 법무 안에 있단 말이에요. 다음 국가의 원고적격, 소방청장하고 국민권익위 2018년 판례가 나왔네요. 우리 올해 판모 비행단 원고적격 부정됐던 거기서 이게 쟁점했어요. 국가기관의 원고적격. 다툴 별다른 방법이 없어야 되는데 거기는 있었기 때문에 소위 원고적격 인정 안 된 거야. 그냥 국가가 다투면 되는 사안이어서. 다음 798번입니다. 공장 설립 승인 쟁송 취소, 승인 처분에 기초한 공장 건축허가가 잔존했을 때 이거 다툴 수 있느냐? 재산권 행사에 방해가 된다면 다툴 수 있다. 긍정. 넘어갑니다. 다음 당사자 소송의 피고 경쟁의 신청이 없는 경우, 보통 피고 선택을 잘 못하는 거는 이거는 비전문가들은 얼마든지 그럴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법원은 성명권을 행사해 줘야 되는 거죠. 만약에 성명권을 행사하지 않고 그냥 각하 판결 내려버리면 판결이 현전 조작, 그래서 나중에 상고 이유도 될 거니까 상소 이유도 되니까. 다음 800번 담배 소매인 지정인데요. 취소소송과 손해배상은 얼마든지 병합재결 가능하죠. 10조 2항 기억하시고, 그리고 니은번 기존 담배 소매인의 거리 제한 내에서 영업상의는 법률상 이익이 맞습니다. 뭐가 나오면 반사적 이익에 불과해요? <clears throat> 군내 소매인이 나오면 반사적 이익에 불과해요. 옆에다 군내 소매인. 왜냐면 군내 소매인은 거리 제한을 받지 않아요. 법에서 그렇게 규정하고 있어. 그래서 일반 담배 소매인은 거리 제한 내에 영업권이 인정돼. 그래서 법률상 이익입니다. 그렇지만 군내 소매인, 쉽게 말하면 건물 안에서 하는 그 뭐 2층, 3층 막 위로 뻗어나간 건물 있죠. 군내 소매인 같은 경우는 거리 제한을 받지 않아요. 왜냐면 <clears throat> 면적이 위로 올라가잖아. 그래서 이것도 시험에 나온 적이 있다. 다음 디귿번은 거부처분 집행정지 X 판례가 부정하고, 다음 니을번 소송 참가하면 재심은 안 된다. 다음 재심 청구 기간은 30일 1년. 이거는 조문 문제예요. 헷갈릴 수 있으니까 특히 30일을 기억해야 돼요. 30일 1년. 이거는 이제 90일 1년 이런 식으로 재소기간하고 똑같이 틀리게 이제 헷갈리게 되겠지.
다음 비읍번은 조심하세요. 취소 재결은 형성 재결이죠. 후속 조치가 필요 없어. 근데 후속 조치가 있으면 뭐라고요? 단순 사실이다. 따라서 취소 재결 후 행정청의 취소 통지, 이거는 소의 대상은 당연히 취소 재결이고 취소 통지는 그냥 관념의 통지에 불과해요. 사실행위에 불과해서 별도의 소의 대상은 아니다. 다음 801번. 명문 규정이 없으면 합의제 행정청 자체가 피고입니다. 예외는 중앙노동위 위원장. 자, 이거 예외 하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노동위원회법의 중노위장. 따라서 만약에 시험에 나오면 중노위 재심 판정을 물어보면 대상적격은 재결주의, 피고는 중노위장, 두 가지 기억합니다. 만약에 중노위 재심 판정이 나왔다. 중노위 재심 판정 대상적격은 재결주의 취하는 법이죠. 재결주의. 피고는 유일하게 중앙노동위원회 자체가 아니라 장이다. 다음 케이스. 내부인 자기명의 무고한 자의 처분이어서 무효사유면서 피고는 국민의 피고 선택의 편의로 해서 판례가 처분 명의자로 봐요. 따라서 내부적 수행기관입니다. 다음 농어촌공사가 대행자를 기재했다면 피고는 누가 되느냐? 이 대행은 우리 대리권 현명하고 똑같아 보시면 돼요. 따라서 농어촌공사가 장관을 대행했다고 기재했다면 법적 효력은 장관에게 귀속해서 장관이 피고가 됩니다. 대행자 기재를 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피원대리 법률하고 똑같아지는 거야. 이름 쓴 자가 책임지면 돼요. 넘어갑니다. 다음 804번. 소용재결 불복. 취소의 대상이 소용재결이냐 이의재결이냐 소용재결이라고요. 방금 설명드렸죠. 얘가 원처분이다. 사업시행자가 신청한 소용재결 얘기한 거야. 소용재결과 이의재결. 이의재결은 행정심판의 재결이야. 원처분주의 재결주의. 재결주의로 취하는 법 둘밖에 없다고 했어요. 원처분주의니까 소용재결이 소의 대상이다. 다음 805번은 헷갈리면 안 돼요. 납세 의무 부존재 확인 소송 뭐예요? 납세 의무 공법상 의무죠. 공법상 의무를 다투는 소송이 뭐예요? 공당사. 공당사에서 피고는 누구예요? 권리주체. 따라서 과세관청이 아니라 과세관청이 속한 행정주체. 국가가 되겠죠. 다음 806번입니다. 피고는 언제까지 바꿀 수 있어요? 사변종 전까지. 다음 중앙노동위원회 처분에 의한 피고적격 방강 앞에서 했어요. 중노위 장이 된다. 다음 당사자에서 피고 경정이 가능하냐? 가능하죠. 준용되니까. 피고 경정을 법원이 직권으로 할 수 있느냐? 이건 안 돼요. 왜요? 당사자주의. 위에다 적어놓으세요. 당사자주의 원칙에 의해서 피고 경정은 신청을 요합니다. 법원이 직권을 하지 못해. 이제 이게 여러분 헷갈릴까봐 제가 얘기를 안 하는데 원래 심판은 이게 가능하거든. 심판은 행정심판위원회가 하는 거여서 소송은 그게 안 돼요. 다음 더 깊게 들어가지 말고 809번 피고 경정 시 피고 동의. 이 민소하고 헷갈리지 말라는 거지. 그런 거 없어요. 규정. 부정. 다음 피고가 바뀌었어. 피고 경정 시 제소기간은 최초의 소 제기 시. 다음 지방의 의원 징결 결의. 자, 지방자치단체의 피고가 될 수 있는 행정청은 단체장하고 지방의회예요. 따라서 여기는 지방의회다. 다음 교도소장 휴대 불허행위 권사죠. 권력서 사실행위. 기업번 휴대 불허행위의 사법심사 당연히 가능해요. 특별행정법 강의 이런 거 인정 안 해. 다음 니은번 휴대 불허 권사 권사의 처분성 긍정. 다음 디귿번 법률의 구체적인 위임이 없는 시행령이나 시행규칙은 단순한 행정규칙에 불과해져요. 따라서 위법성 판단 기준이 될 수 없다. 법규성이 없으니까. 다음 1번 교도소장의 휴대 불허 행위 후 타 교도소로 이송됐을 때 소익이 소멸되느냐? 소멸되지 않는다. 왜요? 다시 돌아올 수도 있잖아. 그리고 이걸로 소익이 소멸된다고 하면 소송만 제기하면 그냥 임시적으로 다 보내버릴 거 아니야. 다른 데로. 그래서 소익이 소멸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다시 복귀 가능성도 있다고 봤고. 다음 813번 케이스. 우리가 사례에서 많이 쓰지. 권사의 처분성일 때 많이 써요. 이 판례가 중요한 판례인 이유는 판례가 공권력적 사실행위로서 처분성 인정된다는 명시적인 표현을 해줬기 때문입니다. 교도소장의 교도관 참여 대상자 지정행위. 이건 계속성이 있는 공권력적 사실행위라고 판례가 표현했어요. 다음 주소불명으로 특정인에게 고시공고할 때는 원칙으로 가요. 현실적으로 안 날. 뭐가? 처분했으면 안 날. 근데 주소불명이 아니라 불특정 다수인에 대한 고시공고는 고시공고의 효력 발생이 언제? 공고일에 명시되어 있으면 그날, 명시되어 있지 않으면 5일 경과시. 다음 815번, 816번 둘에 묶어주고요. 자, 이거는 최근에 객관식에서 자꾸 장난치듯이 물어보는데, 자, 청구기한 미준수. 그럼 끝이야 그냥. 그 이후로 뭐가 어째서 다시 소제기할 수 있다. 그럼 다 틀려. 청구기한을 미준수해서 각하 제기를 나누는데 송달받은 이후로 90일에 소송 제기하냐? 안 된다고요. 이미 권리에 잠자서 90일 지나면 끝이야. 816번도 마찬가지입니다. 불가정력 발생 후 끝. 제일 끝으로 가서 취소송 재개 가능하냐? 부적. 심판 가능하냐? 부적. 자, 기억하세요. 뭐 불가정력 발생 후 잘못된 안내에 따라서 블라블라 다 필요 없어. 일단 도과되면 끝. 그렇게만 이해하면 됩니다. 넘어가고. 자, 우리 시험의 케이스로 나왔죠. 817번. 오고지하면 그 기간 내 소제기하면 적법, 불고지하면 심판이면 180일. 우리 시험 이미 출제가 됐다. 자, 다음 818번. 취소 소송에 청구 취지 변경할 때 제소기한 준수는 변경시입니다. 왜 그래요? 청구 취지를 변경하면 위에다 신소제기 실질, 신소, 새로운 소제기 실질이 있기 때문에 제소기한 준수는 그날을 기준으로 해. 자, 다만 예외는 뭐예요? 90일에 무효확인 소송 제기하고 나중에 취소 소송을 예비적으로 병합할 때 취소송에 그 추가적으로 병합하는 것 자체가 뭐 예비적 병합인데 90일 도과했더라도 무효확인 소송을 90일 내에 제기했다면 적법한 소제기 된다. 그 이제 여기에 예외가 되는 거야. 다음 819번. 추가하면 새로운 신소제기, 따라서 추가 시가 소제기 기준. 다음 변경명령 재결 판례에 따르면 남은 원처분, 제소기한 기산점은 재결서 전문 송달. 다음 우리 시험에 여러 번, 두 번 이상 나왔죠. 821번. 자, 제소기한 도과 후 끝. 흠결 치유된다? 안 된다. 변론에 응했다고 흠결 치유 이런 거 안 된다. 제소기한 도과 후 여기서 끝이야. 다음 제3자가 소송을 제기할 때도 행정심판 전취 당연히 적용. 다음 관련 청구 소송은 취소소송이 계속 중인 법원으로 이송해야 된다. 다른 민사법원으로는 병합시킬 수 없어요. 항고소송으로 행정법원으로 이송돼 와야 해. 다음 주된 청구가 부적법 각하되면 관련 청구도 각하. 다음 행정처의 소송참가는 17조에 있어요. 당사자 소송에 당연히 준용된다. 다음 826번. 한번 소송참가했으면 재심은 안 된다. 다음 소송참가 행정청은 제3자 소송참가와 다르게 즉시항고 이런 규정 자체가 없어요. 이거는 조문 문제입니다. 어려운 조문 문제. 넘어가고. 다음 공무원에 대한 대통령의 처분에 대한 피고는 그 공무원에 속한 장관입니다. 뭐하고 헷갈리면 안 돼요? 항상 소속 장관인 게 아니라 공무원에 대한 처분일 때 얘기하는 거야. 국민에게 할 때는 법무부 장관이 대신하죠. 그거 헷갈리지 말라는 거예요. 공무원에 대한 처분이어야 돼. 다음 국회의장 처분 피고 적격 국회 사무총장 이런 거 뭐 기록에서 피고 선택할 때 한 번씩 써야겠네. 다음 집행정지에서 처분 자체의 적법은 판단하지 않는다. 왜요? 이건 본안 판단을 해봐야 알아. 다음 무효확인 소송에도 집행정지 38조에서 준용하고 있다. 무효확인이 안 되는 것만 기억하면 돼요. 무사간 전제, 사, 사전판결, 무사간, 간접강제, 전, 전치주의, 제, 제소기간. 다음 집행정지 결정이 되면 처분을 실행하기 위한 다른 조치들도 다 불가다. 다음 집행정지 결정의 효력은 주문에서 정한 기간 만료 시 당연 소멸. 집행정지에서는 두 단어를 기억하면 돼요. 첫 번째 당연 소멸, 당연. 두 번째 장래요. 소급효하면 틀리고 행정처의 조치가 필요하다 그러면 틀려. 그것만 알면 돼. 집행정지에서는 당연 소멸, 장래요 두 개만 기억하세요. 다음 834번 집행정지로 제재를 덜 받는 결과를 초래하면 안 돼요. 조치 의무 있다. 다음 835 집행정지 원고 본안 패소라면 소급적으로 소멸 이러면 다 틀린다고. 다 장래요. 다음 836 집행정지 기각 결정 후에 행정소송 초래된 불리한 결과를 제거할 필요가 있어. 균형을 맞춰줘야 돼 항상. 다음 본안소송 취하되면 집행정지 효력 당연 소멸 다 당연이야. 다음 집행정지 결정 기각 결정에 대한 즉시항고. 자, 이건 조문 문제입니다. 즉시항고했다고 해서 집행정지 결정이 다시 효력정지가 되는 그런 효력은 없다. 다음 집행정지 취소 사유는 집행정지 이후에 발생해야 된다. 이것도 조문. 다음 집행정지 요건 중 공공복리에 중대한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 이거 소극적 요건이니까 입증 책임은 집행정지를 거부하려고 하는 행정청. 다음 집행정지 원고 패소 판결 후 당연 소멸. 행정처의 조치 필요 없다. 기억하시고. 다음 외국인 체류 자격 변경 기억번입니다. 본안소송의 부적법 각하되면 집행정지도 각하. 왜요? 집행정지 요건 두 번째 뭐가 있어? 적법한 본안소송 계속 중. 이게 민사 집행정지 민사 가처분하고 차이가 있다고 했어요. 다음 니은번 강제 퇴거명령이 집행정지 된다고 해서 보호명령도 집행정지 되는 거 아니다. 왜요? 보호명령도 집행정지 되면 얘 풀어주면 얘 잠적해버릴 거란 말이야. 다음 옆에 케이스 주택건설사업계획 승인 특허 재량이죠. 자, 거부처분에 대한 재처분 의무 불이행 시 간접강제 34조죠. 니은번 기속력 위반인 경우 34조 간접강제 요건은 충족되는데 뭐는 아니에요? 심판법 50조 1항 직접 처분은 기속력 위반했다고 하더라도 직접 처분은 신청할 수 없다. 이게 이번 신문에서 물어봤어. 다음 디귿번 어쨌든 이행하면 배상금 추심 34조에 간접강제 배상금 추심은 이행하면 안 된다. 다음 니을번이 어렵게 나온 사례는 객관식이에요. 개정법령의 부칙에 경과규정이 있는 경우 슬래시 여기서 말하는 경과규정은 종전의 법에 의한다 이거죠. 그럼 법령 개정이 없는 거야. 신법을 적용하면 안 돼. 근데 적용해서 기속 위반이 되는 겁니다. 아주 어려운 문제였어요. 다음 재처분 의무를 위반하면 간접강제 요건 충족된다. 다음 시외버스 육아보조금이네요. 기역번 법리가 명백하지 않으면 취소사유. 그리고 명백하지 않으면 국가배상에서는 과실도 부정. 다음 니은번 심판에서 주장하지 않은 공격 방어 방법. 당연히 소송에서는 주장 가능하다. 7공방 각하되지 않는다는 거 기억하세요. 그리고 60일밖에 안 하잖아. 연장 대봤자 90일. 넘어갑니다. 디귿번 취소는 기각 판결의 기판이면 무효확인 소송 미치죠. 취소의 기각 위법하지 않다. 당연히 무효확인 소송 기판이 미친다. 그 역은 아니죠. 무효확인의 기각 중대 명백하지 않다. 그래도 단순 위법일 수 있으니까. 다음 니을번 보조금 회수액 감액처분 유리한 변경 소외 대상은 남은 처분. 공식으로 맞추는 거예요. 감액처분 유리한 변경. 이 단어 떠올리고. 다음 제소자 이송 효력정지 가능하다. 권사 처분성 인정되고 효력정지 가능. 다음 보조금 교부 취소 처분했는데 효력이 정지돼서 어쩔 수 없이 보조금 줬어요. 근데 원고가 기각됐어. 그럼 돌려받아야죠. 따라서 보조금 반환명령 해야 한다. 왜요? 균형을 맞춰야 된다고 했죠. 덜 침익적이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 균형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반환명령을 해야 될 조치 의무가 있는 거예요 지금. 다음 영업정지 처분의 효력정지 기간 중에 영업정지 기간의 경과에도 소유권 소멸하지 않는 거죠. 왜냐면 효력이 정지되어 있으면 다 멈춰 있으니까. 그게 848번입니다. 기역번 과징금 집행정지면 납부기간도 정지. 그런데 잘못 알고 과징금이 나왔다면 이건 무효. 원고 패소되면 집행정지는 당연 실효. 그러면 납부기간 남아있는 기간만 다시 진행. 그렇지만 니을번 집행정지 기각이 결정되면 집행부정지 원칙에 따라서 납부했어야 된다. 납부 안 했어? 그러면 체납 가산금을 납부할 의무가 생긴다. 다음 미음도 똑같아요. 집행정지가 실효되면 남은 기간이 다시 계산한다. 다음 749 처분의 적법성은 입증책임은 처분청. 왜요? 법치행정의 원칙에 따라서. 그러면 무효인지와 재량일탈 남용은 원고 입증. 다만 구체적 위법성은 원고가 먼저 주장해야 된다고 봤어요. 법원이 간과할 수도 있으니까 먼저 주장을 해봐라. 다음 850번 보험보장법에서 인과관계, 이거는 권리 성립요건이야. 그러니까 권리를 주장하는 신청인이 입증해야 된다. 다음 산업단지 입주계약 취소 처분성 인정되죠. 취소의 필요성, 이거는 취소를 하려고 하는 행정청이 입증해야 된다. 그 기록형 시험 문제에 관련해서 아마 다시 올라갔을 텐데 산업단지 입주계약을 판례가 공법상 계약으로 보는데 입주계약 해지와 입주계약 취소를 처분으로 봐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거를 입주계약도 행정행위로 봐야 된다는 평석이 있어. 근데 여러분 그렇게 가면 안 돼요. 보통 교수님들은 다 공법상 계약으로 보고 있고 최근에 나온 청주지법에서 나온 판례도 아예 산업집적법에 따른 입주계약은 공법상 계약으로 표시한 판례도 있어. 그러니까 그 문제에서 행정행위로 본 거는 법모의 책임표에 쓴 교수가 그렇게 써놨어. 근데 우리는 그냥 공법상 계약으로 가면 돼요. 취소나 해지가 처분이라고. 다음. 그러니까 뭐 그 계약 자체를 행정행위로 봐야 된다는 견해도 있을 수는 있죠. 다음.
862번 출입국 관리법상 결혼이민 체류 자격 신청 시 책임 없는 사유로 정상적 혼인관계 유지할 수 없는 사항에 해당되면 상대방한테 유리해. 해당 없으면 지금 행정청이 해당 없어서 거부한 거죠. 그러면 입증을 행정청이 해야지. 왜 해당이 없는지. 그런 말입니다. 다음, 징계사유는 서행기록 무죄. 이건 형사와 행정제재는 목적 취지가 달라. 증거불충분으로 무죄 판결이 나왔다 하더라도 징계사유는 인정될 수 있다. 다음, 관련 청구 병합, 공통되고 성결 문제 등으로 서로 관련성이 있어야 된다. 다음, 항고소송에는 가처분 준용 부정. 다만 856번 케이스 타시험에서 나왔어요. 당사자 소송에는 가처분 준용. 조문까지 기억해야 돼. 44조 1항에서 23조 집행정지를 준용하지 않아. 그러므로 8조 2항에서 민사집행법 300조 가처분이 준용된다. 다음, 자, 토속 채취허가 기억번입니다. 처분의 존재, 소송요건에 대한 입증 책임은 직권조사 사항이니까 법원이 하지만 최종적으로 원고가 하는 거죠. 다음, 직권탐지주의 26조의 규정이 있다. 다음, 동의서 미체조와 미제출과 자연환경, 이건 기사등 부정. 다음, 변론 종결 이후에 발생한 새로운 사유면 기소의 시간차 관계 일탈, 따라서 기소에 미치지 않는다. 그러므로 다른 처분 가능하다. 기소 위반 아니다. 다음, 변상금 처분의 근거를 도로법, 국유재산법, 그럼 구속요건이 다르겠죠. 사실관계가 다르니까 기사등 부정. 다음, 거기엔 다 케이스라고 쳐놓으세요. 858, 859, 860 다 시험으로 나왔고, 특히 860은 이번에 신문에. 859 품행 미단정은 불법 체류 전력의 내용을 구체화시키는 걸로 봐서 기사등을 인정했어요. 판례가. 파기환송된 판례들만 지금 쭉 나온 거야. 다음, 도로법상 도로, 사실상 도로, 불특정 다수인이 사용한다는 그런 현황은 동일하다. 660번하고 그 후에 658번 이런 거 헷갈리면 안 돼요. 변상금의 근거, 법령의 근거가 도로법에서 국유재산법으로 바뀌면 아예 사실관계 자체가 달라져. 구성요건이. 다만 도로법상 도로, 사실상 도로는 결국 불특정 다수인이 사용한다는 점은 동일한 거죠. 다음, 첫 추변은 언제까지 할 수 있다고? 처분사유 추가 변경 사면종까지만. 다음, 무효확인의 사전판결 인정되죠. 자, 사전판결의 소송비용은 이거는 우리 객관식에서 나왔어요. 원래 패소자 부담 원칙에서 실질적 패소자인 피고 행정청이 되죠. 옆에다 적어놓으세요. 행정소송규칙 14조에 사전판결 규정이 들어왔어요. 행소규칙 제14조. 사변종이 여기 들어왔다고요. 명문으로 이제. 시험에 또 나오겠지. 그러니까. 첫 추변은 지금 연타로 지금 3년 연속 나왔는데 첫 추변도 지금 행정소송 규칙에 들어왔죠. 그래서 행정소송 규칙 한번 꼭 보고 들어가라고 했어요. 다음, 사전판결에 위법한다는 처분 시 사전판결의 필요성은 사실심 변론 종결 시, 이게 행정소송 규칙에 이번에 이제 명확하게 들어왔다. 다음, 사전판결 시 상소 재개, 상고 재개 둘 다 할 수 있어요. 원고는 패소했으니까 피고는 자신의 처분이 위법하다는 판단을 받았으니까. 자, 다음 864번 많이 나온 판례죠. 위법 판결의 기준 처분 시 자료는 사변조까지 제출된 모든 자료입니다. 넘어가고, 865번입니다. 자, 이제 시험 안 보니까 정시까지 할게요. 괜찮죠? <laughs> 얼굴이. 자, 취소 판결 소급효 인정되죠? 다음 866번. 자, 이것도 많이 나오네요. 시정조치 취소 판결 위반 횟수가 좀 몇 개 빠졌어. 그래도 과징금의 영향이 없으면 과징금 위법하지 않다. 넘어가고. 법원은 과징금에 관한 일부 취소 판결할 수 없다. 행심이나 할 수 있다. 이게 우리 사례로 나왔고. 다음 복수 운전면허 취소는 원래 별개 취급의 원칙이지만 면허가 공통되거나 사람에 관련돼 있으면 같이 취소할 수 있다. 옆에다 케이스. 몇 년 전에 우리 법무 사례로도 나왔죠. 그리고 우리 실제 변시에는 4회인가 6회에서 한번 4회인가 기출됐지. 다음 교원소청위원회 소청 결정입니다. 기억번. 이것도 많이 나오죠. 옆에다가 케이스라고 적어놓고. 교원소청위원회가 처분 사유를 불인정해서 취소 결정을 했어요. 법원이 일부 취소 사유를 인정했어. 그럴 때는 위원회 결정을 일단은 결론이 타당하더라도 취소해야 된다. 왜요? 다시 징계 양정을 다시 하라고 취소를 해야 되는 겁니다. 자, 이게 최근에 타시험 어딘가에서 나왔어요. 이거 알아주세요. A 위반, B 위반. 그래서 징계 처분이 나온 거죠. 그랬더니 소송이 제기했더니 소청위에서는 교원소청위원회에서 이 징계 사유가 A, B 다 해당되지 않는다고 해서 얘를 취소하는 취소 결정, 그냥 재결이라고 쓸게요. 취소 재결이 나온 거예요. 소청위원회 그냥 결정이라고 써지. 취소 결정을 했어요. 그런데 나중에 법원에 와서 보니까 법원이 보니까 A 징계 사유는 맞아. 뭐 B는 없는 게 얘 판단이 맞지만 A는 맞아. 근데 뭐라고 본 거예요? A는 맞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징계 처분이 너무 과하기 때문에 사실 비례원칙 위반은 맞아. 비례원칙에 맞는다면 소청 결정은 사유는 심리미진의 위법이 있지만 소청 결정 자체는 결론적으로 타당했단 말이에요. 지금 이 얘기야. 그러면 어쨌든 일부 징계 사유가 인정은 됐지만 비례원칙 위반으로 징계 처분을 취소하는 게 맞아. 비례원칙 위반으로. 그럼 결론이 타당하면 그냥 이런 경우에는 취소 안 해도 되느냐? 판례는 이런 경우에 취소를 해줘야 나중에 징계 양정을 다시 할 수 있다고 봐서 이 경우도 취소해줘야 된다고 봤어요. 이게 지금 시험에 나온 거니까 옆에다 케이스라고 적어놓으세요. 우리 법무에 나왔나? 어딘가 한번 나왔어요. 사례로. 그래서 꼭 알아두세요. 객관식에도 나오고 있고. 다음 870번부터 73번까지 케이스 다 기속력이죠. 처분 후 법령 개정 시 그러면 기속의 시간적 한계 일탈, 재가부 처분은 기속 위반 아니다. 다음 870번은 기속력의 객관적 범위, 시간적 범위. 그 밑에 871번은 객관적 범위죠. 새로운 처분 사유가 종전 처분 사유와 기본적 사실관계 동일성 없으면 기속력 저촉 부정, 객관적 한계 일탈이죠. 다 알아두시고.
다음 872번 기각 판결 확정 후에도 처분청은 직권 취소할 수 있다. 이게 우리 사례로 나온 거지 이게. 왜냐면 기각 8청은 뭐가 없어요. 기각 판결 밑에다가 기속력 X. 기속력은 인용 판결에 한해서만 미친단 말이야. 기각 판결이 나와도 처분청을 구속하지 않아. 그러므로 직권 취소할 수 있다. 이게 우리 시험 사례로 나오기 전에 이렇게 객관적 선지에 먼저 나온 거야. 다음 873번 이건 법행이었어요. 경원적 합의. 을에게는 불리하고 자신에게 유리한 2차 처분에 다툴 수익이 없다. 이거 도선사 판례 여러 번 설명드렸습니다. 니은번 위법한 결과 제거 조치 의무 있다고 했죠. 앞에서 봤어요. 여기서는 이제 운항 중단 조치였어. 다음 873번은 잘 보세요. 원심이 이유는 위법하고 결론이 정당해. 그럼 결론은 원심으로 가면 되고, 그럼 이유는 상고로 가면 되는 거죠. 이거 거꾸로 해서 틀리게 한번 나왔어요. 옳은 걸로만 가면 돼. 다음 거부처분 무효확인 판결 무사간 전제, 간접강제 준용 안 된다고. 무효확인에서 무사간 전제 이거 떠올리면 되고. 다음 34조 간접강제는 원심이 아니에요. 1심에 제기하라고 돼 있어. 조문에. 이건 조문 문제 1심. 항소심, 항소심이 아니야. 항고심이 아니라 항소심이 아니다. 다음 간접강제 결정의 주관적 법인은 얘는요 행정청에 속한 국가나 공공단체까지 미치는 걸로 돼 있어요. 조문에. 다음 이행기간 경과로도 무조건 이행하면 34조 배상금 추심은 안 된다. 이거는 옆에다 케이스. <clears throat> 간접강제 물어보면 이 판례까지 꼭 써줘야 돼. 다음 879번 기속력 규정은 당사자에 준용되지 않는다. 그럼 틀린 질문이에요. 30조 1항은 준용됩니다. 뭐 때문에 그래요? 형식적 당사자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공법상 법률관계 원인이 처분에 관한 내용이 있기 때문에 30조 1항만 준용하고 2항은 준용되지 않습니다. 다음 880 사전 판결에는 기재방식 주문의 위법성을 명시해야 된다는 거죠. 다음 881번 피고는 처분청이 다른 행정청으로 바뀌어서 권한이 승계되면 승계행정청, 없으면 행정청에 속한 행정주체라고 했어요. 자, 이것도 피고 선정과 관련해서 꼭 알아둬야 돼. 다음 882번 5천만 원 시설비 미회수, 이 정도로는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를 보지 않는다. 883 중대한 경영상 위기가 있어야 된다. 이건 옆에다가 브리타 케이스. 금전부과 처분에 대한 집행정지, 원칙 부정, 예외. 바로 얘가 이 판례죠. 중대한 경영상 위기가 있으면 금전부과 처분도 회복하기 어려운 손해를 본다. 다음 884 앞에서 나왔어요. 공공복리는 집행정지 소극적 요건 누가 입증한다? 처분청. 다음 885 손해 규모가 현저히 클 것은 요구하지 않아요. 부정. 다음 이것도 앞에서 나왔어. 886 처분 자체의 위법 여부는 본안 판단을 해봐야 되니까 집행정지에서는 안 해. 다음 887 앞에서 말했어요. 민소법 실개한 공격 방어 방법 실공방 각하 규정 준용된다. 다음 기역번 제출된 소송 자료로 합리적 의심이 가능하다면 성명권 행사해야 돼. 주장 없다고 심리 판단 안 할 수 없다. 성명권 필요해요. 이 정도는. 다만 니은번 독립된 공격 방어 방법을 시사하는 적극적 성명은 민소와 마찬가지로 우리도 안 돼. 행정도. 다음 피고가 처분의 적법성 합리적으로 입증하면 입증책임 전환되는 거죠. 원고가 상반된 주장을 해야 된다. 다음 기역번 889번 기역번 중선관위 사회당 등록 취소, 이거 처분성 긍정.
다음 원행정 처분은 다 헌법소원의 대상이 되죠. 예외적으로 되는 경우는 뭐예요? 극히 예외적으로 판결 자체가 취소될 때만 원행정 처분의 헌소의 대상이 될 수 있다고 봤어. 그게 아니면 다 안 된다. 특히 리을번 체크. 국가인권위의 각하 기각결정. 이거는 항고소송 대상이기 때문에 보충소 원칙에 반해서 헌소는 안 된다는 걸 기억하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힘내시기 바랍니다.